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아누크빌 왕발입니다. 오늘 7월 4일이고요. 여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시아누크빌이 이제 필드 골프 연습장은 없는데 이제 정말 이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골프장을 제가 오늘 찾아왔습니다. 저희 보통 이제 에이전시 블럭님께서 이제 골프 치러 자주 다니시는데, 여기는 이제 요 뒤에가 보시면 우리 이제 중국 친구들 뭐 보핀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일하는 곳인데 이제 편의 시설 같아요. 그냥 이제 그 골프 치라고 이 친구들을 위해 편의를 제공한 것 같은데, 이제 여기 오래 사시거나 정말 아는 지인들만 아는 한국 분들도 이제 오시고 중국 친구들도 오고 젊은 이제 캄보디아 친구들도 여기 좀 자주 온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저도 처음 와봤고, 요렇게 이제 공을 무료로 줍니다. 우리 직원이 이제 무료로 주면 이제 어우, 블루 형님 스윙 좋아요. 한국 분들 이제 보통 갈 때 뭐 5불, 뭐 10불 이렇게 이제 팁을 주고 하시고, 시아누크빌 우리 카지노 따오비 기준에서 약 한 10분, 차로 10분 정도, 15분, 10분 거리면 도착을 하고요. 예, 아, 저기 또 여성분, 우리 또 캄보디아 여성 두 분 오셨네요. 두 분. 예, 골프 치러 오셨고, 예, 지금 한국 분들 뭐 한 세 분 정도 치시는데 제가 이제 얼굴은 공개는 못 해드리고 우리 블러 형님만 이제 살짝 앵글 잡아서 많은 분들께서 또 시아누크빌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, 필드는 아니더라도 연습할 수 있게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유,
우리 왕발이 채널 시청자 여러분. 야, 이거 방송각으로 가네, 방송각으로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 정말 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, 아, 그리고 이제 하나 팁을 드리면 원카지노에서 홀덤 대회를 하더라고요. 상금은 약 US 달러 50만 불이고요. 50만 불. 제가 요거 이제 영상 끝나면, 어우, 좋아요, 스윙. 예. 제가 이제 원카지노 홀덤 따로 이제 영상 하나 찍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도 이제 바람도 쐴 겸 블령님 따라서 왔는데, 아, 좋네요. 공기도 좋고. 예, 형님하고 예전에 바타나하고 가든시티 촬영 많이 갔었는데, 예, 오늘 시아누크빌 이런 또 멋진 곳을 이렇게 알려주셔서, 아, 너무 참 고맙습니다. 예, 한번 스윙 보고 방송 녹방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아누크빌 왕발이었고요. 정말 아마 시아누크빌 에이전시 중에서는 잼블령이 제일 잘 칠 것 같아요. 잘 치는 걸로 알고 있고, 정말 뭐 돈, 명예, 골프 모든 것을 가진 남자죠. 시아누크빌에서. 아우, 정말 좋아요. 예, 한 번만 더 딱 보고, 아, 정말 바타나에서 예전에 영상 강 나왔죠. 예. 아, 요새 많이